아반떼를 왜 제가 깡통을 사라냐고 하면, 지금 제가 뭐 아반떼 가격표가 현재는 여기 없는데 대략적으로 설명을 할게요. 대략적으로 현대자동차가요, 최근에 차를 출시하면서 다른 유럽 브랜드들에 비해서 가격 인상폭이 꽤 커요. 그러면서 현대자동차는 가격 인상을 하지 않았다는데, 아반떼가 기존에 있던 이천십구 년, 어, 기존의 에이디 아반떼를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많이 팔리는 아반떼의 평균 가격치를 예를 들어서요, 이게 정확하진 않은데 제가 알기로는 한 이천백오십에서 한 이천이백만 원 정도 했을 거예요. 이게 아마 기존의 에이디 아반떼에서 가장 많이 팔렸을 거예요. 요번에 새로 나온 이천이십 년, 어, 어, 삼 세대 플랫폼이 적용된 All New 아반떼, 여기서부터 약간 가격이 더 올라가서 뭐 한 이천삼백만 원짜리까지 옵션을 넣는다고 하잖아요. 얘랑 가격대 옵션을 거의 맞추면 이 차는 요렇게 가는 과정에서 이천, 여기서 이미 삼백이 넘어가고 여기까지 가면 약 한 이천오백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옵션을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All New 아반떼는 가격이 기존 아반떼보다 월등히 올라가요. 현대자동차는 기본 깡통 모델 있잖아요. 기본 깡통 모델이 만약에 천팔백만 원이었다. 최소한의 옵션을 넣고, 그러면 요 에이디 아반떼랑 All New 아반떼랑 기본 깡통 모델은 가격 변화가 없어요. 현대자동차는 우리는 가격을 인상하지 않았다라고 말할 때 깡통을 갖고 얘기를 해요. 근데 기본 깡통 모델이 이 에이디 아반떼에 비해서 플랫폼이 좋아졌잖아요. 댐퍼라든가 실내 구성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좋아졌기 때문에 깡통 모델이 에이디 아반떼랑 가격이 같았을 때는 All New 아반떼는 굉장히 싸게 사는 거죠. 프레임이 훨씬 더 좋아졌잖아요. 구성이나 실내 구성도 좋아졌으니까. 자, 그래서 이 All New 아반떼는 뒤에 있는 이제 제 본편 리뷰를 보면 알겠지만 torsion beam의 구성도 완전히 승차감으로 해놨단 말이에요. 승차감용으로 세팅을 해놨고, 리어 서스펜션이죠. 리어 torsion beam이. 거기다가 엠피아이 엔진이 백이십, 뭐 삼 마력 내외 굉장히 적은 힘이 나오고 씨브이티 미션이 묶여가지고 달리기에는 한없이 부족해요. 근데 부드럽게 살살 타기에는 아주 이것들이 여러모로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All New 아반떼에 쓸만한 옵션을 다 집어넣게 되면 이천육백이 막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럴 거면 돈을 이삼백 보태서 소나타나 케이파이브에 낮은 모델을 사는 게 저는 훨씬 더 좋다라고 보는 거고요. 아반떼를 살 거면 깡통 모델에 최소한의 옵션을 넣어서 이천만 원 미만의 모델을 산 다음에 아반떼 동호회에 가서 다이 작업을 통해서 필요한 옵션들을 추가로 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반떼 서스펜션이 독립식 multi-link에 스포츠성의 디씨티 미션과 아, 터보 엔진이 들어갈 때 뚝배기. 터, 어, T 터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 큰일 났네. 아우 씨, 티유알비오죠. 터보. 갑자기 터보 용어가 <laughs> 생각이 안 나. 이런 게 나오기 전까지는 이 All New 아반떼의 출력이 낮기 때문에 만약에 이천삼백 내외에서 출력과 미션이 괜찮은 걸 사려면 그때 제가 얘기했던 대로 엑스엠 쓰리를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은 선택 기준이 천팔백에서 이천 사이에 All New 아반떼를 사고요. 다이 작업을 통해서 소소하게 옵션을 추가하는 게 나쁘지 않고, 얘는 시티, 그 다음에 마실용, 출퇴근용으로 아주 적합한 거죠. 그리고 나서 공간이라든가, 아, 낮은 배기량이지만 터보를 걸어서 엔진 힘이 좀 나오면서 그 다음에 동력계통에 좀 완벽을 요구하는 사람들은 엑스엠 쓰리를 이천삼백에서 이천사백 사이에 엑스엠 쓰리를 사면 딱 좋아요. 그리고 자기가 이 두 차를 준중형을 사는데 옵션을 다 때려놓고 뭐 이천칠백 이상의 뭐 삼천만 원 다 가는 차를 산다. 그러면 요새 소나타나 케이파이브도 일 점 육 터보가 나오잖아요. 그럼 배기량이 얘네랑 세금이 비슷해지잖아요. 얘네들의 옵션이 낮은 거를 이 가격을 주고 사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 전후 밑으로는 All New 아반떼를 사고, 나는 무조건 현대 거를 산다. 아반떼인데 동력계통도 줘야 된다. 기다렸다가 아반떼 스포츠나 아반떼 N 버전을 사면 되는 거죠. 아니면은 이 가격대에서는 에스엠 쓰리를 사면 되고, 여기서 가격이 오버차징이 들어갔을 때는 소나타나 케이파이브의 옵션이 낮은 모델을 사는 게, 제가 봤을 때 진짜 제가 엄청나게 고민을 해봤는데 이렇게 사는 게 가장 합리적이다라고 보는 거죠. 뭐 때문에 우리가 비싼 돈을 주고 현대한테 옵션이 얼마만큼 부가가치가 높은데 우리는 왜 거기다가 돈을 퍼주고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옵션 깡통 모델을 팔았을 때 마-, 남는 마진하고 옵션을 사백만 원어치 넣었을 때 남는 마진이 비슷할 정도로 옵션은 제조사한테 엄청난 부가가치를 주는, 어, 상술에, 어, 많은 영향이 있는 거기 때문에 옵션질을 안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는 현대에서도 저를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하지만 아반떼는 좋은 차다라고 훈훈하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